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역보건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임용주 지역보건과장님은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역보건과장 임용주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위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업무보고에 앞서 지역보건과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박남용 지역보건팀장, 이미연 모자보건팀장, 김은희 치매관리팀장입니다. 지역보건과는 총 3개 팀으로 총 인원 29명입니다. 2021년 지역보건과 주요 사업 성과와 2022년 부서 정책 방향은 서면으로 가름하며 2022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은 총 7건으로 신규 사업 1건, 계속사업 6건입니다. 5쪽 신규 특색사업 노인 자살률 감소를 위한 생명사랑 사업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노인 자살 고위험군은 조기 발견 치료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3억 2,081만 원입니다. 65세 이상 인구가 18.3%를 차지하고 자살률이 경기도 4위이며 노인 자살은 우리시 자살 인구의 40%를 차지할 만큼 심각한 상황입니다. 안성시의 주요한 자살 연령 인구 범위인 노인의 자살 예방 효과를 극대화하여 보다 효과적으로 자살률을 감소시키고자 마을 주민 지도자의 사업 참여를 독려하고 주변 노인의 사회활동 참여를 이끌어 노인 자살의 위험 요소인 우울감 감소를 위한 자살 예방 환경을 조성하고 자살 고위험군 조기 발견 시 전문기관으로 연계하는 등 시민을 통한 정신건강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보다 적극적인 자살 예방 환경 조성을 위하여 협력기관을 발굴하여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기관별 구체적 역할을 부여함으로써 대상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생명사랑 지킴이 양성교육, 정신건강 관련 교육을 실시하여 시민의 생명존중 인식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계속사업 6쪽 정신건강 증진 사업입니다. 정신질환자 예방 및 환자 조기 발견 재활치료를 통한 사회복귀를 도모하는 사업으로 사업비는 8억 5,229만 3천 원입니다. 정신건강 사회적 편견 해소를 위해 상담, 교육, 홍보, 심리자원, 맞춤형 사례관리, 재활 프로그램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환자들의 회복을 위해 가족교육, 응급대응, 의료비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7쪽 취약계층 대상 건강관리 사업입니다. 취약계층을 직접 방문하여 건강문제 해결 및 지역자원을 연계함으로써 건강수명을 연장하고 건강 행태를 개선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4억 5,673만 2천 원으로 경제적 건강 취약가구, 독거노인 및 등록장애인을 대상으로 보건, 의료, 복지, 연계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여 취약계층의 의료 건강권 강화와 건강 형평성을 제고하겠습니다. 8쪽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시범 사업입니다. 지역사회 65세 이상 노인 대상자에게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를 하고자 합니다. 총 사업비는 2억 1,812만 1,000원으로 스마트폰, 블루투스 혈압계, 혈당계, 활동량계, 체중계, AI 스피커 등을 활용한 건강 행태 개선을 위한 활동 실천 프로그램으로 대상자별 맞춤 미션을 부여하여 어르신을 격려하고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9쪽 국가암 관리입니다. 총 사업비는 6억 3,338만 2천 원으로 6대 국가암 검진을 통해 암을 조기 발견하고 의료비 지원으로 환자들의 치료율을 높이는 등 지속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0쪽 모성 영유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입니다. 출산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고 건강한 영유아의 성장 발달을 도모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16억 539만 1,000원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대면 교육 프로그램 전면 중단으로 현재 임신부에게 비대면으로 출산준비교실과 바느질 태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창의 건강교실과 조부모 교실은 대면 교육으로 코로나19 상황을 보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건강한 출산과 양육이 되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11쪽 치매 통합관리 사업입니다. 치매 고위험군 및 환자 등 수요자 관점에서의 치매 관리를 강화하고 지역사회 연계 기반 구축으로 치매 환자도 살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여 환자와 가족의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사업비는 13억 9,283만 5천 원입니다. 시민 대상 치매 예방을 위해 조기검진, 프로그램 운영, 치료비 지원 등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2022년도 지역보건과 주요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영주 지역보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인숙 의원님.
이게 과장님한테 여쭤봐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산전 산후관리까지 하시니까 하나 여쭤볼게요. 안성에 유일하게 이제 분만과 산후조리를 관리하는 병원이 있었는데 올해부터 진료만 하고 제가 알기로 분만이랑 산후조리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안성의 대체 방법은 뭘까요?
네, 맞습니다.
대체 그 관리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일단 그 선생님하고도 많이 상의를 했었는데 분만은 지금 너무 아이가 많이 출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경제적으로다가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건 안 하는 걸로 돼 있어서 저희가 지금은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요. 공공산후조리원 뭐 이런 것도 지금 말씀은 오고 가고 있었는데 그것도 지금 좀 안성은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 지금 출산 가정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택을 이용하거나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지금 현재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출산이 없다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안성에서 출산을 안 한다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용을 많이 안 하고 평택을 좀 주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출산 인구가 800 몇 명이라 그랬나요?
866명.
그렇죠. 근데 병원이 하나인데도 그조차도 그들이 다 글로 안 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진료로만 하신다는 말씀이셨던 거예요. 그분이 말씀하셨던 거였죠.
네. 네.
그러면 이게 저번에도 한번 제가 한 3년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뉴스에서 나왔던 얘기처럼 사실 산후 관리를 안 하는 병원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이런 게 없는 병원이 철원 그쪽이 없더라고요.
출산.
그 속에 안성이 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점점 아마 지방에 있는 병원들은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안성은 수도권이잖아요.
네.
수도권임에도 불구하고 800명이라는 아이들을 출산하는데 그분들이 최소 3분의 1만이라도 안성에 이렇게 이용하신다면 그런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텐데 그조차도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거인 거잖아요, 현재.
네네.
그렇다고 해서 계속 우리 시는 이런 방식으로 아직 이렇게까지 이제 계획은 세우고 있으나 아직 결과는 어떻게 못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한다면 이분들은 계속 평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인근 도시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떤 방법을 찾으셔갖고 그런 빠른 시일 내에 처리를 해주셔야지. 지금 안성이 20만이 넘었다면서요, 이제. 20만이 넘었다고 하고 더군다나 계속 철도도 들어온다 해서 다들 분위기는 업되고 있는데 기반시설, 이게 기반시설이랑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안성시설 이것조차도 안 돼 있는데 그분들한테 외지 있는 사람들한테 안성에서 안성이 살기 좋은 도시니 안성을 살라고 말은 할 수 없는 거인 거잖아요. 이게 가장 기본인 건데 이것조차도 안 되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는 것도 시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도 난 솔직히 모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거를 빨리 어떻게든지 대책을 찾으셔가지고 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저는 이게 안성이 발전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면 퇴화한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신경을 쓰셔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예, 박상순 의원님.
예, 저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모자보건 관련해서 우리 그 난임 부분에 대한 지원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작년인가요? 우리 그 한방 쪽 통해서도 지금 난임 지원 가능하도록 했죠.
저희 지금은 난임은 한방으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가요?
지금 현재는. 팀장님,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한방 쪽 지원이 안 됩니까? 제가 관련 사업 내용을 본 것 같은데.
팀장님 질문해 주실 거예요? 팀장님이?
네, 예, 저 모자보건팀장 이미연입니다. 예, 지금 현재는 한방 지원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제가 뭐 착각을 했나요, 그러면? <laughs>
초창기에 한 3년 전에는 했었는데요.
네.
지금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면 지원이 있다가 없으신 거예요?
제가 그건 지금 잘 파악하고 있지 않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게 이제 타 지자체 같은 경우는 양한방 전부 여튼 지원되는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 사람과 또 사례에 따라서는 지금 양방에 대한 그 굉장히 뭐 어렵다면서요. 여튼 그 과정이. 그래서 지금 그 어려움 때문에 오히려 지금 그 한방 쪽으로 좀 접근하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그걸 희망하시는 분들도 사실상 있더라고요. 제가 좀 직접 만나보니까. 그래서 지금 한번 그것도 내부적으로 한번 좀 검토를 하셔서요. 뭐 관련 그 지원 조례가 좀 필요하면은 좀 제도를 좀 신설을 하더라도 좀 그 양방 쪽에 좀 제한하지 말고 그 한방 부분에 있어서도 좀 난임 지원이 가능할 수 있도록 좀 검토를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일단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앞서 제가 보건위생과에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코로나 관련해갖고 지금 심리 지원은 특히 물론 이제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도 굉장히 뭐 중요한 부분인데 실질적인 이제 대응 인력 부분에 대한 어떤 심리 지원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집중적으로 조금 연구하셔서 단순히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여튼 뭐 상담 필요하면 신청해서 받으세요 뭐 이 정도로 지금 대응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예.
좀 타 지역 사례 좀 보시고 좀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시사 부탁을 드립니다.
네.
치매 통합인데요. 지금 쉼터가 정상적으로 운영 안 되고 있죠. 지금 어떤가요?
지금 저희 내수에서 하는 프로그램은 지금 전면 중단이 됐고요.
그렇죠. 예, 예.
문고리 학습이라 해가지고 방문해가지고 이제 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그 집 앞에다가 놓고 나서 이제 전화로다가 하는 건데, 그 전에 했던 분들은 좀 괜찮으신데, 그러니까 무학인 경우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은 저희가 지금 전화로 하기도 그렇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네, 코로나 상황이 빨리 끝나서 대면으로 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상황이 빨리 <laughs> 끝나야 될 텐데요. 이게 대안이 될 수는 없고요. 그렇죠? 예, 예. 코로나 상황은 지금 2년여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사실 한계는 있지만 어떤 방식으로도 지금 서비스가 중단되면 안 되거든요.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특히 여튼 치매의 뭐 정도에 따라서는 지금의 이 상황 자체가 다 악화 요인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것이고, 특히 이제 뭐 홀몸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렇게 지금 케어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그동안 지원되던 서비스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추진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저는 어떤 방식을 통해서라도 돌봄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네.
그렇죠? 비대면으로 여튼 문고리에 전반적으로 정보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달아놓으시고 전화로 체크하시고. 근데 사실 지금 우리 과장님 말씀하시다시피 이게 또 문해력이 없으신 분들은 뭐 정보를 줘도 사실상 뭐 그것을 이해하거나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더군다나 혼자 사시는 분들은 대응할 수 있는 거에 굉장히 지금 절대적으로
네.
예, 더 어려운 상황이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물론 빨리 코로나가 종료가 돼서 쉼터나 뭐 전반적인 서비스 자체가 정상적으로 추진되면 더없이 좋겠습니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코로나가 여튼 이달 말에 하향세로 간다 하더라도 뭐 일정 기간은 지금 계속 유지가 되어질 텐데 그럼 그 기간 동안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또 현재 그 <clears throat> 치매 관련 그 담당자들이 지금 거의 코로나로다가 지금 올라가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전 직원들이 예, 올라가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소강이 되면 이제 제 사업 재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큰, 네. 네.
예, 여튼 뭐 어르신들 중에서도 여튼 그 지금 상황에서는 더 많은 여튼 관심을 실질적으로 가져야만 지금 뭐 할 수 있는 분야거든요. 여튼 인력 부분 여튼 문제 좀 해소되시는 대로 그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뭐 방 의원님 말씀 있으셨는데 그 전반적으로 의료 서비스 기반을 여튼 중장기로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부분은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근데 여튼 지금 뭐 인구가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상황에서 민간 같은 경우야 실제로 영리 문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뭐 개설하고 증축하고 하는 것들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한다면 실제로 그거는 공공의료 서비스에서 여튼 적극적으로 고민해 줘야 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도립 안성병원이 있고 하니까 여튼 지금 뭐 이렇게 말씀들 들어보면 이제 산부인과를 포함해서 특히 이제 그 투석하시는 분들도 좀 적지 않은데 이제 그런 이제 관련 과가 여튼 지금 여기 의료원에는 지금 없어서 좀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현재 뭐 출생아 수가 900여 명 정도인 거를 고려하면 앞으로 예, 뭐 좀 더디더라도 인구 증가 추세나 뭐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고려하면 저는 관시설 부분에 대해서는 안성병원 포함해갖고 전 충분히 검토해서 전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 역시도 <laughs> 좀 적극적으로 좀 고민을 하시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네, 안 계신가 본데 과장님한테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자살률이 우리 경기도에서 4위라 했잖아요.
네네.
근데 인구 대비해서 4위요? 그냥 31개 시군에서 4위요?
10만 명당 계산을, 10만 명당 계산을 합니다.
에? 아, 10만 명당 계산해서?
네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지역보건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임영주 지역보건과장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